착한 며느리가 결혼 후 돌변해서 하는 말이, 천혜야, 추석 차례 준비 어떻게 할까?
어머님, 저희 제주도 여행 예약했어요. 차례는 어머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사연이 시작됩니다.
결혼 전 우리 아들이 데려온 예비 며느리는 정말 완벽해 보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90도로 인사하며 비싼 한우 선물까지 건네는 모습이 얼마나 예쁘던지요.
어머님께 드리고 싶어서 정성껏 준비했어요.
라는 말에 저는 마음이 다 녹았습니다. 저녁 식사 준비를 도와주겠다며 부엌까지 따라와
어머님, 제가 설거지 할게요. 평소 요리 배우고 싶었거든요.
라고 하던 모습이 얼마나 기특했는지 남편에게 우리 아들 복 터졌다고 자랑했을 정도였습니다. 추석 때는 새벽부터 송편 만들기를 배우겠다며 부엌을 함께했고 설날에는 차례상 차리는 방법을 열심히 메모하며 배우려 했습니다. 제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직접 죽을 끓여와서
어머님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라며 걱정해주기도 했습니다. 결혼 준비 때도 아파트 계약서에 사인하며 눈물 글썽이며 감사 인사를 했고 혼수 장만에도
어머님 덕분에 좋은 것들로 신혼살림을 꾸릴 수 있어 행복해요.
라며 고마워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착해 보여 혼수비를 더 보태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과 신혼여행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예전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일은 지난 추석이었습니다. 명절 일주일 전까지 연락이 없자 제가 먼저 전화했더니 며느리는 이미 제주도 여행 계획을 잡았다며 차례 준비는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반찬을 가져다 주려고 전화했더니
굳이 안 오셔도 돼요. 저희가 해먹을 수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어머님이 해주신 반찬이 최고예요.
했을 텐데 말이죠. 더 황당했던 건 며느리 생일 때였습니다. 선물을 준비했지만
친구들이랑 파티하기로 해서 바빠요. 다음에 뵈어요.
라고 하더군요. 결혼 전에는 작은 선물 하나에도 감격하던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어제는 엄마가 너무 자주 오셔서 부담스러워라고 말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그 이후 아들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주 1회 전화라도 했지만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보기 어렵고
요즘 좀 바빠서.
라는 말만 반복합니다. 며느리가 아들을 완전히 조종하며 우리끼리 시간이 필요하다. 아직 신혼인데 너무 자주 오면 안 된다. 식으로 관계를 통제하는 듯합니다. 한 달 전 제가 입원했을 때도 겨우 하루 들렀을 뿐. 예전 같으면 며칠이라도 곁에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결혼 전의 모든 친절과 예의가 다 가짜였다는 것을요. 자식 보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뒤통수를 맞은 기분입니다.